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평당 사백, 뭐 평당 오백 이 정도 수준이었는데 한옥으로 신축하려고 하면은 거의 막 천오백, 이천 이렇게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공부가
벽은 아예 그냥 새로 다 털어내고 새로 다 세웠습니다. 지붕은 오히려 손을 많이 안 기름 보일러 쓰고 있습니다.
되나요? 기름 한 달에 사십만 원.
사십만 원 정도. 네네, 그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은 무슨 공간인가요?
아, 예전에는 원래 우물이 있던 공간이고요.
네.
아예 막아버리고 다이닝 공간으로 쓰고 있어요. 아, 저는 부산에서 인테리어 사업을 하고 있는 삼십 대 후반 고일민이라고 합니다.
아, 본업 인테리어업이세요? 몇 년 정도 하셨어요, 인테리어?
네, 십오 년 정도 했습니다.
어떤 부분을 많이 하셨어요?
병원이라든지 집이라든지 그리고 카페, 식당, 뭐 건축, 외부 리모델링, 뭐 한옥 공사까지 다 해본 것 같습니다.
네.
예.
한옥스테이, 홀씨스테이 보러 왔는데 이거는 어떻게 운영하게 되셨어요?
인테리어가 되게 잘 되어 있는 그런 숙소에 가는 거를 코로나 때 굉장히 많이 다니게 됐습니다. 가다 보니까 아, 나도 이런 걸 좀 해보고 싶다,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을 것 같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제가 접근을 했었습니다.
집이 대지하고 주택 면적이 얼마나 됩니까?
대지는 백구십 평이고요. 집은 스무 평 조금 안 됩니다.
이 집은 몇 년 된 집이에요?
이게 천구백이십오 년에 지어진 집입니다.
천구백이십오 년도요?
네.
지역은 어떻게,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셨어요?
여기는 기장이란 동네인데 롯데월드도 있고, 그리고 롯데몰도 있고, 뭐 이케아도 있고, 다양한 어떤 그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사실 여름에는 그 호텔들 예약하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수요들을 보고 이 동네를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부산에는 거의 유일한 곳으로 알고 있는데 도시 근교에 이렇게 한옥 스타일로 하셔야겠다는 생각을 하신 이유가 있습니까?
백 년 된 한옥은 진짜 거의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 한옥이 가진 매력 때문에 제가 어떻게 보면은 구매 의사를 가지게 되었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이제 희소성이 있으니까.
집 구경을 좀 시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방금 대문을 지나왔는데 마당은 원래 모습하고 비슷한 거예요?
네. 옛날에는 그 자갈 같은 게 깔려 있었고요. 대리석을 골라가지고 제가 직접 깔았습니다.
네. 저것도 그러면 십 년 된 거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기와도 보시면은 세월의 흔적이 좀 묻어 있고, 그런데 태풍이 와도 그렇고 비가 엄청 많이 와도 비 한 방울 새지가 않더라고요.
네네.
너무 신기했습니다. 네, 그만큼 이제 선조의 지혜가 네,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가 바닷가라서 바람이, 태풍이 많이 불 텐데 지금 단창인가요?
네. 음, 보통 일반적으로 그 집에 사용하는 유리는 십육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페어 유리라고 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십육 밀리미터보다 훨씬 더 두꺼운 삼십이 밀리미터를 사용을 했고요. 아무래도 공기층이 두껍다 보니까 열도 안 빠져나가고 소음도 잘 차단해주고.
여기가 있군요.
네.
처음에 조그만 주방이 먼저 있네요.
네, 원래 이제 주방으로 사용하던 공간이고, 이쪽에 그 방이 있으니까 주방에서 밥을 해서 이렇게 밥을 넣을 수 있는 조그만한 개구멍이 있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지금 막아버렸고요.
네.
원래 이제 다 벽이었고 방이 세 개 있었습니다.
스무 평인데 방이 세 개나 있었네요.
네, 아주 작은 방들만 세 개 이렇게 있었고요.
아, 여기 공간이 네. 조금 특이한 것 같아요. 아,
한 층으로 만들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한 분은 또 의자에 앉아 계시고 저는 이렇게 또 좌식으로 앉아 있는 그 형태가 재미가 있을 것 같아 가지고 구조도 살릴 겸 이렇게 했습니다.
네. 어, 여기는 원래 무슨 공간이었어요?
나무 기둥을 기준으로 여기는 이제 마루가 깔려 있는 공간이었고, 여기는 다 주방, 방 세 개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네.
그러면 이 기둥 뒤로 방이 세 개가 있었던 거죠.
이거를 뭐 어떻게 다 사야겠다는 생각을 하셨어요?
어, 그냥 딱 한 가족, 그 애 데리고 오면서 부모님 약간 모시고 온다거나 아니면은 연인이 온다거나 개방감 있게 쓰는 걸 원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원룸으로 다 같이 쓸 수 있게 밀어버렸던 것 같습니다.
벽이 좀 특이한데,
네네. 공사를 하면서 나온 그런 구들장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구들장이 거의 백 년 동안 이 집을 대표줬던 그런 돌들을 좀 상징적으로 붙이고 싶어가지고 좀 세척도 하고 제가 좀 예쁘게 붙이려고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네. 글씨도 써 있네요.
그 상량을 할 때 날짜 지금 여기 위에 보입니다. 대정 이십오 년 이렇게 했는데 대정이 고종 황제거든요.
네.
아, 이 고종 황제 때 천구백이십오 년에 지어진 집이구나.
두 개를 연달아 같이 놔둔 이유가 있어요?
이제 엄마, 아빠, 애기, 아니면 애기 두 명 이렇게 잘 수 있는 공간인데 이게 좀 편안하게 대자로 뻗을 수도 있고 그렇게 잘 수 있게 했습니다.
네. 네.
여기는 이제 폴딩 도어예요. 개방을 하실 수도 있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이 유리가 두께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굉장히 무겁습니다.
네. 보일러는 난방은 어떤 걸 쓰시나요?
기름 보일러 쓰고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 한 달에 사십만 원.
사십만 원 정도. 네네, 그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와.
그래서 생각보다 양호했던 것 같아요. 기름 보일러에 저는 악명을 많이 들었는데 저는 한 팔십만 원 정도 생각했었습니다.
네. 그러셨습니다. <laughs> 양호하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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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단열이 잘 돼서 생각보다 작게 나왔나 보네요.
이 바람이 통하는 구멍이 없어야지 단열이 정말 잘 되거든요.
네.
그 아이소핑크라는 그걸 붙이기 전에 그 온돌이라는 단열 필름이 있습니다.
네.
그 단열 필름을 바르시고 그 아이소핑크를 바르실 때도 그 아이소핑크하고 아이소핑크 사이에 그 틈에 전부 다 우레탄 폼을 싸줘야 됩니다.
네, 네.
그렇게 하고 바닥 난방을 하실 때도 그 와이어 메쉬랑 엑셀 배관을 까신 다음에 자갈들을 같이 깔아 주시면은 그 엑셀 배관의 그 온열이 자갈과 자갈 사이로 이렇게 전달이 되면서 엄청 열이 오래 갑니다.
네.
예, 그런 거를 좀 잘 하시면 정말 따뜻한 집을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 잠시 한 일, 이 분 사이에 전문 용어가 엄청 많이 나오는데 제일 많이 신경 쓴 부분은 이제 바닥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 벽은 아예 그냥 새로 다 털어내고 새로 다 세웠습니다. 지붕은 오히려 손을 많이 안, 왜냐면은 이 지금 이 보이는 석회 안에 황토하고 지풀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네. 아, 실제로.
예, 예. 그래서 텅 빈 천장이 아니라 아주 밀도 있게 채워져 있는 흙천장이라서 이 천장으로는 이렇게 바람이 들어온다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되게 신경을 썼던 부분이 있는데요. 요즘은 원목이 아니면은 필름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요.
그렇죠.
네, 이게 무늬목이라는 건데 그 느낌 자체가 이 무늬목을 따라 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이 무늬목은 진짜 실제 나무를 일 밀리미터 정도로 이렇게 아주 얇게 종이처럼 만든, 풀을 먹이고 다림질을 하고 도장을 한 다음에 만져보시면은 필름하고 굉장히 좀 느낌이 다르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네.
아, 그렇네요.
네, 네.
전문가분을 불러가지고 직접 만드셨다는 거죠?
그쵸, 그쵸.
그렇게까지 하신 이유가 있어요?
오시는 고객님들한테 어떤 다른 점을 좀 차별화할 수 있을까?
네. 세면대도 좀 특이하네요.
네, 세면대는 최대한 이제 한옥 느낌에 맞춰가지고 이 돌을 가공해서 직접 가공해가지고 만든 거고요.
네. 음. 리모델링 하면서 아니면 힘들었던 거.
천장에 보시면 이런 것들이 이제 빈틈이 안 보이는데 다 손으로 이렇게 칠을 해줬거든요. 계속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화장실을 한번 보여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아, 한옥 스테이지만 역시 화장실은 모던하게.
네, 맞습니다. 한옥에 갔을 때 많이 우려하시는 부분이 화장실이 너무 좁고 춥고 그런 인식이 있으시더라고요. 아예 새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화장실 바닥에도 난방을 넣어서 겨울에도 이렇게 따뜻한 화장실이 될 수 있게 그렇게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손님들 오실 때 이제 들어오는 순간 잘 어울리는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항상 이렇게 재생 목록을 틀어놓는 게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이 사장님 취향인가요?
아, 뭐 저는 재즈 좋아해서 이게 또 한옥이랑 재즈가 잘 어울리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 뱅앤올룹슨사의 이제 그 벽 스피커 사운드바를 구비해 놨습니다.
아, 이 소리가 좀 다르다 했더니 이 공간은 무슨 공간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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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전에는 원래 우물이 있던 공간이고요.
네.
아예 막아버리고 다이닝 공간으로 쓰고 있어요. 어, 여기서 이제 바베큐도 해 드시고 저녁도 드시라고 만들었습니다. 네.
이제 바베큐 주방을 따로, 따로 만드신 거죠?
네, 맞습니다. 이게 또 이제 한옥이다 보니까 숯을 이용한 바베큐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전기 그릴 성능 좋은 애로 예쁘고 이렇게 구비해 놨습니다.
네. 네.
여기는 이제 자쿠지입니다. 여기는 쉼을 생각하면서 만든 공간인 것 같아요.
음. 음.
저희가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따뜻한 물에 들어가 가지고 그 입욕제의 향을 맡으면서 애들이 노는 걸 본다거나 아니면은 밤에 이렇게 와가지고 혼자 집에서 목욕하는 거랑 굉장히 다른 느낌이거든요.
네. 음.
특히나 겨울에 오히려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시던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보니까 저기 바다에 네. 지금 ocean view가 좀 보이거든요. 여기 보이면 ocean view가 있는 자쿠지라고 볼 수 있겠네요.
<laughs> 아, ocean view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laughs> 수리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laughs>
리모델링 하신 지가?
작년 삼월에 시작해서 한 팔월에 끝났고 구월달 중 말쯤에 이제 오픈을 했고, 어, 시월 초부터 이제 손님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육 개월 정도 걸렸네요.
네, 맞습니다.
전 공정을 다 직접 하신 거예요?
물이나 전기 같은 거는 다 업체들이 불렀고요. 목수 반장님들 불러서 했고, 도장은 제가 직접 했던 것 같습니다. 설계부터 쓰리디 완공을 했을 때 뭐 소파 사이즈는 어떻게 되고, 대들보 폭은 어떻게 되고, 그리고 색감은 어떻고, 그런 것들을 다 계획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사 진행을 시작을 했죠.
그렇죠.
기둥하고 기둥을 물고 있는 그 천장의 보라고 하죠. 지탱하고 있는 나무의 상태가 썩어 있거나 불안해 보이면은 아예 새로 지어야 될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네. 한옥 리모델링하고 일반 리모델링 평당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까?
한옥은 꼬아진 자재들 다 같이 조립을 하는 형식이다 보니 직각을 맞추는 게 힘들기 때문에 그 빈틈을 잘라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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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손이 엄청 많이 갑니다. 인건비가 많이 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뭐니 뭐니 해도 기존 집의 상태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거고요. 사람이 살아야지 계속 뭔가 보수가 되고, 구매를 하신다면은 그래도 살던 집이 좋을 거고, 하수구 배관, 뭐 수도 배관 그런 상태들, 그런 것들만 좀 주의를 하시면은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평당 사백, 뭐 평당 오백 이 정도 수준이었는데 요즘은 좀 지으려고 하면 칠백, 팔백을 부르니까 한옥으로 신축하려고 하면은 거의 막 천오백, 이천 이렇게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공부가 안 나요.
리모델링을 하시는 게 돈을 많이 아끼시는 방법이죠. 네.
한옥 스테이 만들 때 주위에 좀 반응이 어땠는지 궁금한데.
돈도 많이 들고 할 텐데 할 수 있겠냐, 그리고 여기 바꿀 수 있겠냐. 근데 저는 아무래도 요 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바꿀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꾸고 나니까 또 괜찮겠냐 하셨던 분들이 너무 놀라시긴 하더라고요.
본업 운영하면서 이렇게 스테이 같이 운영하시기는 힘들지 않나요?
모텔처럼 방이 많지 않아서 스테이에 청소하실 매니저님을 구할 때 공고를 올렸을 때 반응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하루에 네 시간 정도 일하시면 되고, 제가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만큼 이렇게 꼼꼼하게 해주시는 편이라서 그렇게 이제 본업을 하면서 운영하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 박당 비용이 얼마인가요?
어, 평일 기준 삼십육만 원입니다.
홀씨스테이 방문하시는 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하시면.
오신 만큼 많은 만족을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다 노력해가지고 바꾸고 또 가꾸고 하고 있으니까 불편한 점 편하게 말씀 주시면 다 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신경을 많이 썼으니까 오신 만큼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